공오. 문서의 필요성과 기능. 일. 문서의 필요성. 복대 증 절보. 일. 내용이 복잡하여 문서 없이는 업무 처리가 곤란한 경우. 이. 의사소통이 대화로는 불충분하여 문서가 필요한 경우. 삼. 행정기관의 의사표시 내용을 증거로 남겨야 할 경우. 사. 업무 처리의 형식상 또는 절차상 문서가 필요한 경우. 오. 업무 처리 결과를 보존할 필요가 있는 경우. 이. 문서의 기능. 일. 의사의 기능. 일. 의사의 기록 구체화. 문서는 사람의 의사를 구체적으로 기록하는 기능을 갖는다. 이는 문서의 기한에서부터 결재까지 문서가 성립하는 과정에서 나타난다. 이. 의사의 전달. 문서는 의사를 타인에게 전달하는 기능을 갖는다. 이는 의사를 확산하는 기능으로 문서의 유통 과정에서 나타난다. 삼. 의사의 보존. 문서는 의사를 보존하는 기능을 갖는다. 이는 의사표시를 시간적으로 확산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 자료 제공. 보관 보존된 문서는 언제든지 참고자료 또는 증거자료로 제공된다. 삼. 업무의 연결 조정. 업무 처리 및 정보순환을 통해 업무의 연결 조정 기능을 수행한다.